농사를 짓다 보면 밭가에 제초 작업을 해야 할 경우가 있는데요. 오늘은 제초 작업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풀 발아 억제제를 적절하게 사용하게 되면 제초제 살포 횟수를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제초제 살포로 인한 수고로움을 훨씬 경감시킬 수 있을 거예요. 지금부터 제가 매년 제초제 살포를 할 때마다 사용하고 있는 약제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하이로드라는 제초제를 사용하고 있고요. 오 리터 대용량 제초제이고 용량 대비 가격이 매우 저렴하기 때문에 저는 오백 밀리리터 제초제를 사용하지 않고 오 리터짜리 대용량 제초제를 구매해서 일 년 동안 여유롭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오백 밀리리터 바스타는 가격이 만 원 정도 하는데 하이로드 제초제는 오 리터에 팔만 원이기 때문에 오백 밀리리터당 팔천 원 꼴이라서 가격적인 면에서도 훨씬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저는 대용량 제초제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할 약제는 라쏘라는 제품인데요. 풀이 잘 나지 않게 해주는 발아 억제제이고요. 단독으로 사용하시면 안되고 꼭 제초제와 혼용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십 리터당 여덟 뚜껑 정도로 해서 넉넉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라쏘를 넣었을 때와 넣지 않았을 때 큰 차이점이 있는데요. 제초 효과가 두 배 정도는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확실히 제초 효과가 빠르게 나타나고 남아있는 풀이 없이 말끔하게 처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초 보조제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아울러서 라쏘는 발아 억제제이기 때문에 제초제와 혼용을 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풀이 확실하게 덜 자란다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약제는 바로 알리온이라는 약제입니다. 과수원을 하시는 분들이 매우 요긴하게 활용하고 있는 약제로도 유명하고요. 라쏘와 함께 넣어서 사용하시면 더욱 효과가 좋고 이것도 일종의 발아 억제제이고요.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한번 살포를 해주면 약 삼 개월 정도는 풀이 자라지 않고 말끔한 상태로 그대로 있어서 제초제 살포를 할 때 빠뜨리지 않고 꼭 넣어주고 있습니다. 가격은 백 밀리리터당 구만 원 정도 하고요. 이십 리터당 오 밀리리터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기 때문에 이거 한 병이면 이십 리터 약통으로 스무 번을 살포할 수가 있어서 저는 약제 효과 대비 그렇게 가격이 비싸다고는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제초제 살포를 하실 때 제초제 단독으로만 사용하지 마시고 소개해드린 라쏘와 알리온 제품을 함께 혼용을 하시면 제초제 두 번, 세 번 해줄 거를 한 번만 살포를 해주셔도 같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제품은 농약사에서 구매하시는 것보다 농협 농자재 판매처에서 구매하는 것이 더 저렴해서 저는 농협 판매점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제초제 살포 시 알리온과 라쏘를 혼용해서 사용해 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무성했던 잡초를 말끔하게 처리할 수가 있고요. 과수원이나 밭가 그리고 논둑에도 사용하시면 좋고, 무엇보다 한번 살포를 해주시면 약 삼 개월간 유지가 되기 때문에 함께 사용해 보시면 누구나 만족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제초제는 농사를 지으면서 필연적으로 해주어야 하는 약제인데, 이왕이면 라쏘나 알리온 같은 발아 억제제를 함께 넣어주셔서 제초 작업의 수고로움을 조금이라도 줄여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줄이고 다음에 새롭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